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십이 번 문제는 동작물질의 이제 무게 주어졌고요. 체적 주어졌고요. 비중 구하라고 했네요. 자, 비중량은 요거, 그죠? 자, 무게, 체적, 비중량, 비중량. 자, 우리 일단 비중량, 비중은 얼마인가? 비중 S는, 비중 S는 우리 감마 W, 물의 비중량분의 동작물질의 비중량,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자, 물의 비중량이고, 자, 뭐 구하랬노? 동작물질의 비중 요거 구하랬네. 따라서 감마는, 감마는 S 곱하기 감마 W 요거 되고, 자, 비중, 잠깐만요. 어, 이, 이, 이러면 되고, 비중 이거 구하랬네. 그냥 바로 비중 구하랬네. 그죠? 예. 바로, 바로 이제 비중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어, 감마는, 감마는 W, 무, 부피분의, 부피분 W네. 요거를 바로 구할 수 있네. 그죠? 부피 체적 사백 리터. 자, 사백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미터의 삼승. W는 무게가 팔천 뉴턴, 팔천 뉴턴. 자, 요거 계산해서 여기 집어넣으면 되네. 여기는 만, 만 뉴턴 per 미터의 삼승. 자, 요거 계산한 값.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그죠? 여기에다가. 자, 분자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제 계산한 걸 보면, 자, 어, 얘는 이 동작물질의 비중량은 이만이네. 예. 얘는 이만, 이만. 자, 이만. 삼승. 자, 따라서 얘는 이가 나오네. 그죠? 예. 자, 그래서 얘는, 자, 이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네요. 예. 자, 사 번. 그죠? 예, 이가 바로 나왔습니다. 자, 뭐, 내가 풀, 풀이해서 적은 거하고는 또 같은 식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